부, 대, 부, 정신,
저만도.
둘, 10초만 때리죠. 하나, 둘, 셋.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영천인들에게 받들어 전해드리옵니다.
2019년부터였습니다. 노계박인로 정부 표준영정 지정 사업이 6년이라는 긴 과정을 거쳐서 지난 9월 10일 마침내 정부 표준영정 제103호로 지정이 됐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 노계 선생의 문학적 그리고 역사적인 위상이 국가적으로 공인이 된 그런 성과자 영천 시민 모두가 함께 만들어낸 뜻깊은 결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박인로 정부 표준영정 지정 기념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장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선태 영천시의회 의장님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윤승호 경상도의회 의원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천시의회에서 많은 의원님들 함께해 주셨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계 13대 직계 종손님, 그리고 박철환, 박동규 주소님, 박종범 노계 박인로 기념사업회 이사장님과 윤원선 금륜 전통회화복원 모사공님, 그리고 박도규 대구 박씨 연합회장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종 회장님께서 함께해 주셨죠? 어디 계십니까? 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뒤쪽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민간 단체장님들 계속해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정부 표준 영정 지정 추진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정부 표준 영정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 표준 영정은 문화체육관광부 영정 동상 심의 규정에 따라 역사적으로 중요한 인물의 초상을 국가가 학문적 고증과 전문가의 심의를 거쳐 공식 표준으로 지정한 것입니다. 이 제도는 1970년부터 시작되어 현재까지 전국적으로 단 104점만이 지정될 정도로 그 절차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수년에 걸친 조사와 수차례의 엄격한 심의를 통과하여야 하며 전국에서도 지정 사례가 많지 않을 만큼 매우 까다로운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또 표준 영정으로 지정되었다는 것은 세대가 달라도 변하지 않는 국가공인 기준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국민에게 올바른 역사 인식을 제공하고 교과서 수록, 전시, 문화 콘텐츠 등의 공적 영역에서 표준 이미지로 활용됩니다. 영천의 자랑이신 노계 박인로 선생은 임진왜란 당시 의병을 이끌어 나라를 지키시고 누암사, 선상탄, 조홍시가 등 주옥 같은 작품을 남기신 조선 중기의 대표 문인이자 충절의 인물입니다. 송강 정철, 고산 윤선도와 함께 한국 가사문학의 3대 시인으로 평가받지만 영천의 삼현 가운데 유일하게 영정이 없어 그 위상과 정체성을 온전히 전하기 어려웠습니다. 이에 영천시에서는 2019년 사업을 처음 착수, 준비 과정을 거쳐 2011년 2월 15일 영정 제작을 공식 신청하며 본격적으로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기초자료를 만들기 위하여는 노계 선생, 가계조사와 밀양박씨, 노계공파, 직계후손의 골상을 참고하여 혈연적 특징을 근거로 형상을 재구성하고 이를 위해 사진 촬영과 학술 용역을 병행하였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초본 제작을 한 이후에도 얼굴 의복과 관모, 자세와 배경까지 수차례 전문가 고증과 채색 과정을 거쳤습니다. 등의 골격 등 기본 방향을 정하고 중기에는 복식과 자재, 표정을 다듬었으며 마지막에는 색채와 질감, 세부 표현을 완성하였습니다.
2019년에 시작하여 7년간 12번의 문체부 심의 끝에 2025년 9월 10일 마침내 노계 박인로 정부 표준영정 제103호로 최종 지정되었습니다. 10월 29일 도계서원에서 이 사실을 고하는 고유제를 올렸으며 노계문학관에 표준영정의 모사본을 모셨습니다. 잠시 후 공개되는 정부 표준영정 원본은 2026년 개관하는 영천시립박물관에 모셔서 체계적 관리와 함께 시민들은 물론 영천을 내방하는 국민들과 공유하여 교육 및 문화발전 계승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천시장 최기문입니다. 오늘 영천의 대표 3선현 중 한 분이신 노계 박인로 선생의 정부 표준영정 제103호 지정기념행사에 함께해 주셔서 성과를 새로운 발판으로 삼아 노계 선생의 정신과 업적을 시민 삶 속으로 더욱 가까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노계 박인로 사업회 이사장 박종범입니다. 황금들녘으로 가을이 무르익어가는 아름다운 계절에 노계 선생께서 1601년 가을에 쓰신 조흥시가가 그립고 생각이 납니다. 노계 선생의 일생을 두고 성경 충효 정신선양으로 시인으로서의 가슴에 사무치는 주옥 같은 11편의 가사와 67수의 시조, 한문, 시문을 남겨 가사문학의 대가라고 불려왔지만 정부 표준 영정 하나 없이 450여 년의 세월을 그냥 보내오다 2025년 9월 10일 꿈에 그리던 노계선생 영정이 정부 표준 영정 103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시민 모두의 염원으로 새 역사를 이룬 기쁨과 환희로 기념식 행사를 할 수 있도록 6년이란 기간 동안 최기문 시장님의 의지와 담당 부서 직원들의 노력에 감사드립니다. 지난 9월 26일 권응수 장군의 유물 96점과 노계선생 문집 목판 33편 총 129점이 노계선생 영정식을 앞두고 고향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뜻깊은 일석이조의 역사가 이루어진 날 어찌 기뻐하지 아니할 수 없고 기념하지 않을 수 없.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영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천시 의회 의장 김선재입니다. 오늘 노계 박인로 선생의 정부 표준 영정 지정을 기념하는 뜻깊은 행사에 함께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영정 지정을 위해 오랜 시간 애쓰시고 세심하게 준비해 주신 박종범 노계 박인로 기념사업회 이사장님, 최기문 시장님과 관계부서 공직자 여러분, 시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오늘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오늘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앞날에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윤성호 도의원입니다. 먼저 노계 박인로 선생 정부 표준 영정 지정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노계 선생 기념사업회 박종범 이사장님의 각고의 노력 끝에 이렇게 큰 우리 영천의 최고의 축제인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영천시에서 최기문 시장님과 천여 명의 공직자가 뒷받침이 없었으면 과연 되겠습니까? 우리 최기문 시장님 무엇보다도 각고의 노력 끝에 이렇게 지정을 받게 된 것을 우리 공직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공개 퍼포먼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공개 퍼포먼스에 함께 하실 내빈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 힘차게, 힘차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그럼 시작합니다. 함께 외쳐주십시오. 하나, 둘, 셋! 네, 드디어 표준 영정이 공개됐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빈 여러분께서는 사진 촬영을 위해서 잠시 더 무대 위에 대기해 주시면 되겠고, 전면 화이팅! 네, 덕분입니다. 여러분 모두의 노력 덕분에 이 성과 기분 좋고 또 벅차게 함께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셋. 이 몇 년간 걸린 이 표준
네, 좋습니다.
됩니다.
저희도 원본은 처음 봅니다.
사회를 맡은 노계 기념사업회 총무이사 이동규 인사 올리겠습니다. 박일로 선생님은 임진왜란 때 의병을 이끌어 나라를 지키시고 대, 도, 대.